이분은요, 질의 반응 정도는 가지고 계신 분인데 적정한 개발을 못 하신 분입니다. 그래서 시술, 코칭, 진찰을 이제 받으시고 터지신 거죠. 그래서 굉장히 빠르시죠. 예, 보통은 이렇게 잘 빠르지는 않고요. 스쿼팅 하고요. 엑스터시도 느끼시고 여운도 이렇게 느끼신 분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느낌이 너무 좋고 온몸이 떨리고 이제 느낌을 잘 표현을 잘 해주셨어요. 질벽은 참 좋으셨어요. 3.5mm면 매우 좋은데 확실히 질 오르가즘을 이렇게 잘 느끼시고 쉽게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질벽이 좀 좋죠. 그리고 질압이 20이셨는데 밀어내는 압력이라는 게 있어요. 밖으로 이렇게 힘을 줄 때 밖으로 이렇게 푸시하는 압력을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질의 느낌은 어느 정도 있었지만은 질압이 좀 낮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터질지는 몰랐는데 아마 이분이 힘 주는 방법을 제대로 몰라서 그랬지 질압이 최소한 한 40은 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힘 주는 방법을 제대로 하면요. 그래서 성생활을 어떻게 하는 것을 정확히 배워보신 적이 별로 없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면은 이렇게 터지는 분들이 많고, 스쿼팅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이제 질의 반응이라고 그러거든요. 질이 꿈틀꿈틀 좋은 느낌을 느끼는 이런 반응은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